피해주고요, 여러분들. 침착하게 상황 살짝 지켜보다가 자, 그래서 네브짱님 오늘 소개하실 건 뭡니까? 오늘은 얘들아 진짜 엄청 오랜만에 실비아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어느 정도로 오랜만이냐? 네브짱님 솔직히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 년 전이냐? <laughs> 진짜 오래됐다. 아, 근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제 잘못만 있는 게 아닙니다. 솔직히 최근까지 스쿼드로 넘어오면서 실비아가 많이 뒤져 있었거든요. 근데 아, 드디어 실비아가 좀 살아났습니다. 최근 삼 일 통계 미쳤고요. 아, 솔랭에서 지금 실비아가 상당히 핫하다는데, 아, 도대체 얼마나 괜찮은지 오늘 몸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밥 하나 깔자면 이 년 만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실비아 같은 경우에는 좀 이 선 정도 위치거든요. 그래서 빡치기 조합으로 써도 되고요. 아, 아니면은 정파로 쓸 거면은 앞에 일 선 하나, 그 뒤에 삼 선 하나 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이것만 기억해. 아, 딱 대치를 해. 어? 대치할 때는 뭐 W를 쓰든 Q를 쓰든 아니, 존나 짤짤이 합니다. 어? 그냥 짤짤이. 그러다가 이제 상대가 좀 킬각 보이면 바로 그냥 이렇게 빡 이렇게 도망갈 때 대가리 빡 찍고 빡 이렇게 아, 하면 됩니다. 자, 갑시다. 랜스로 가겠습니다. 이거 보고 실비아 이 타 찍었다고요? 아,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된다니까. <laughs> 네, 꿀팁 맞잖아요. 예, 꿀팁 맞죠? 자, 여러분들, 예, 루트는 이제 골목길, 경찰서, 예, 소방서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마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다른 사람들 루트도 봤는데요. 후반 빌드업이랑 하이 빌드업이랑 이제 맞는 게 이동선이 가장 맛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로 갑니다. 루트라는 건 이제 항상 늘 말하지만 그냥 쓰고 싶은 대로 쓰세요. 경찰서에 누군가 털었는데, 예, 먹을 재료가 많지 않더라고요. 엔간하면 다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참고로 막루트인 소방서도 재료 하나씩밖에 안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닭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닭 맛있게 먹어버려요. 그럼 여기에 있는 늑대 세 마리, 여기 있는 늑대도 먹어버려. 여기 있는 닭 먹어버려.
그런 걸 생각할 시간에 달려.
옛날엔 얘들아, 실비아가 모든 지역을 다 돌아다녀야만 이제 패시브인 그란 투리스모가 다 쌓였는데 이제는 안 그래도 됩니다. 열 개 지역만 탐방하면은 이제는 풀 스택을 쌓을 수 있다는 거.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아, 첫 템으로는 무조건 저는 포코를 좀 사는 편입니다. 마탄이 픽률은 더 높은데 지금 포코를 구매하지 않으면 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요.
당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자, 입구에 W 설치.
뭐가 뛰어도 되겠는데? 형 넘어서! 오케이! 컷! 또 따시야! 전장 들어가자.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져 이제 인생인 걸.
오케이. 아, 실비아 W는 벽도 넘을 수 있으니까 예, 암살 플레이 쌉 가능하다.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응?
일레븐이 바로 뛰어도 될 것 같아요. 자, 넉백을 밀어냈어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터미네이터! 일레븐이 딱 도발 쓰는 거 바로 이 스킬 넉백으로 밀어서 꺼내버리고, 그 다음에 blink W로 자이라 암살해버리기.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다음 궁금해지는데요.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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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자,
들어갔나요?
그렇지. 피하라 눌러야 돼. 피해주고요. 자, 고무스. 그렇지. 자, 잡았고요. 대만 잡으면 되죠? 나이스! 터미네이터! 또 빠세요! 이게 오토바이 스킬 쿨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런 느낌으로 해줍니다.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근데 이 자식이 감히 우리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셀린을 죽였어? 이씨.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
그리고 얘들아, 방금 이 스킬 데미지 봤냐? 실비아가 스킬 다 맞출 수만 있으면은 진짜 상상 이상의 폭딜이 나옵니다. 뭐 모든 스승 딜러가 다 맞추면 세지만요.
같이 달릴 큰 집이면 더 좋고 마구리도 있잖아.
한번 봐봅시다. 나이스.
응.
확인데 이거?
달려볼까?
그렇지. 이야, 아니, 셀린이랑 실비아랑 동시에 씨 치니까 에스엘도 못 버틴다, 야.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
자, 바로 앞에서 만났어요. 잡았죠? 오케이.
안녕.
침착하게. 아, 아, 넉백? 오, 얘 혼자야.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오, 셀린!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일단 거리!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오, 도발 나이스! 와, 큰일 날 뻔했다.
다양한 감정들이
빠따메그라서 진짜 위험했어요. 다행이에요.
클라이막스의 느낌.
그러면 상대의 셀린을 좀 노리도록 할게요.
너무 설레어요. 이제 결말만이 남았어요. 여기서 손을 놓을 순 없죠.
슬슬 각 잡히는데? 형이 여차하면 뛰어도 돼요?
나보다 빨리
아, 박살났는데?
일단 도망가봐! 그렇지! 지지! 아니, 야, 뭐냐? 바로 일 등 했다, 야.
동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첫 판에 이 년 만에 하는 실비아로 네브짱 일 등을 했다고?
이런 스릴 처음이.
아니야, 나 생각보다 실비아에 재능 있었던 거냐? 야, 이만 이천 딜이면 좋게 받지 않았네요. 보셨다시피 실비아는 이제 멀리서 짤짤이 하다가 킬각 같으면 와 따뚜 따시 하면서 이제 들어가면 되는 캐릭이다. 첫판 일 등 하긴 했지만 분량상 아쉬우니까 조금 더 들어갑시다.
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아, 여러분들 전장 직전인데요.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절전장 꿀팁. 모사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변이 곰 있잖아요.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 이런 거 보네.
여기 시체에서 가차제로 뜰 수 있어서요. 아, 최소 키오스크 호출기는 뜨기 때문에 반드시 시체를 보십시오.
땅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
제발! 에잉, 걔도 키오스크 호출기 개꿀. 어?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봐야지.
갈만한데?
그래서 어쩔 수 없었죠.
그렇지! 또 따띠야. 와, 처음에 알론소가 딜 다 받고 시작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방금 장면은 필요하겠는데요. 그래도 시원해서 좋네.
혼자 아니야 설마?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물자.
영수증 챙겨가세요.
여러분들 침착하게 피해주고요. 오케이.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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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녕.
오케이. 알론소 왼, 아, 죽었나? 키오스크 호출기 누워가지고 있죠?
우리도 동료가 돌아오는 전개는
네, 할만하거든요. 나이스. 그렇지. 아, 정말 침착하게 해서 조금 손해보나 했지만 걔도 이득으로 바꿨어요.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Good.
자,
그렇죠.
영수증 챙겨가세요.
피해주고요, 여러분들. 침착하게 상황 살짝 지켜보다가
그냥 지나가려고?
나이스. 또 따띠야. 벽 넘고. 응? 하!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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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다른 팀 왔다.
우리의 이야기가 떠요. 주인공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
오, 에이비씨 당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할 수 있어요.
늘어났어요.
거리는 전기네요.
아, 진짜 아깝다. 상대가 템이 너무 좋아서 아, 딱 템 차이 때문에 진 것 같아요. 아쉽네요.
빨리 가요.
어! 다황! 어이, 다황! 이런 씨! 아니, 다황 진짜 개바네?
졸음운전은 위험하니까.
나이스.
이쪽에
잡았고요.
식기 전에 드세요.
오케이. 제 카티아만 잡으면 사출이야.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벽 넘어주고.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아, 붉은 폭풍은 어쩔 수 없네.
같은 곳이잖아?
까비.
모르겠다. 일단 다 읽어보자.
아, 아깝다. 에키온이 블링크인가? 이씨, 싸와 블링크라니. 상상도 못했네.
돌아올 수 있어.
이런. 나이스.
시작이에요.
나이스. 어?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배달왔습니다. 한 번 더.
어?
배달왔습니다. 타임! 피할 틈은
아, 나 연료가 없다. 아, 연료가 없다니, 세상에. 이럴 수가.
앞을 봐야지. 한 번 더. 영수증 챙겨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잡았고요. 잠깐 빠지고요, 님들. 나이스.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용감한 자에게 축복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
그렇지!
넘길 준비 되셨나요?
제제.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와, 한 번 졌는데 그래도 꾸역꾸역 살아서 마지막에 우리가 이겼다. 이게 이터널 리턴이지. 한 번 졌다고 해서 게임이 끝난 게 아니라고. 그지? 자, 그래서 최근에 지표가 좋은 실비아 오랜만에 해봤는데요. 아, 실비아가 생각보다 그래도 딜이 나오네요. 인간폼에서도 딜이 나오고 한 방에 빡 바이크로 하는 것도 순간폭딜이 된다. 살짝 이렘이랑 비슷하달까? 응애분들이 하시기에는 확실히 숙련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니다 얘들아, 응애분들이 하기에도 괜찮은가봐. 골드 구간에서 나쁘지 않네. 지금 그냥 실비아 이선으로 성능 자체가 준수한가 보다. 꿀 빨 수 있을 때 꿀 빨도록 하자.